이쁜이들, 일로 들어오세요. 이쁜이들. 자, 아저씨랑 할까? 세잔 안쪽에서 할까? 자, 세 장. 자, 다섯 장. 다섯 장. 네 장 깔고. 자, 드가 선수. 자, 아저씨 먼저. 자, 위. 이제 골랐어? 이거? 요거? 요거 골랐어. 자, 요거, 요거, 요거. 자, 자, 아저씨. 서비스. 골라. 요것을 골라. 골랐다. 그거? 골라. 오, 골랐다. 잘했어. 요거? <laughs> 오, 골랐어. 아저씨 쳐줄게. 선수 지금 뒤집는 거 아닙니다. 자, 자, 요거. 자, 그거 갖다 놔. 아저씨 칠 차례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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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어느 거? 골라. 골랐다, 골랐다, 골랐다. 골라봐. 이거? 자, 이렇게 요거. 골드. 자, 아저씨. 아저씨, 자, 자, 아저씨가 정리해줄게. 자, 뭐, 요거? 요걸 할게. 또, 아저씨. 자, 자, 아저씨. 저, 미로 선수, 골라준다, 골라. 그건 아저씨 거야. 골랐어? 선수, 고경 선수? 뭐야? 고경 선수. 일로 와, 일로 와. 자, 섰다. 섰다 선수, 일로 와. 자, 섰다 선수.